자, 37번 이어질 글의 순서를 보겠습니다. 자, when 뭐뭐 할 때죠. 당신이 기타 줄을 뜯을 때, 튕길 때, 자, 그것은 앞뒤로 움직인다. it은 기타 줄이죠. A guitar string이죠. 앞뒤로 움직이고요. Hundreds of times, 수백 번. Every second, 초당. 엄청 초당 몇백 번씩 앞뒤로 움직입니다. 실제 그렇죠. 자연스럽게 다 또는 당연히 이 움직임은 너무 빨라. 그래서 so that 구문이죠. 너무 뭐뭐해서 그래서 너무 빨라서 그래서 너는 그것을 볼 수 없어요. it은 여기서 움직임을 말하는 겁니다. 이 움직임을 너는 볼 수가 없어. 너무 빨라서. 당연히 그렇겠죠. 너는 그냥 보는 거야. 흐릿한 blurred, 흐릿한 outline, 외곽선, 개요, 외곽선 같은 것들을 뭐에 그 움직이는 뭐야 그 줄 이것에 맞죠? 막 움직이면 줄이 정확하게 안 보이고 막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죠? 그것만 단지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줄이 있어요. 줄, string, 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줄이라는 것이 예, 뭐 하는 겁니까? make 뭐뭐뭐 되겠습니다. 이 줄들이 만듭니다. 소리를 만들어요. 소리를. 소리를. 왜냐하면 이러니까. 줄은 줄인데 vibrating, 진동하는 거죠. 능동이니까 ing죠. 이 진동하는 줄이죠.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진동하는 줄이 되겠습니다. On their own, 그러니까 스스로 지가 혼자 막 진동하겠죠. 한번 딱 튕겨주면. 그래서 스스로 이런 식으로 진동하는 줄은 만들어 뭐야 어떤 소리도 못 만들어. 부정어 들어가죠. hardly니까 거의 뭐뭐하지 않다. any는 어떤 뭐뭐라죠. 어떤 소리도 만들어내지 못한다. 줄이 막 흔들리는데 소리 났는데, 자, 왜냐하면 줄이 있는데 이 줄이라는 것은 아주 가늘어. 그리고 밀어내는 겁니다. 공기를, 많은 공기를 여기저기죠. about은 부사예요. 여기저기로 밀어낼 수가 없어요. 그죠? 소리가 안 나는 이유가 나왔죠. 줄이 너무 가늘어서 공기를 움직이지 못하게, 많이 움직이지 못하는 거야. 자, 그런데 만약에 당신이 Attach A to B. A를 B에 붙이는 거야. A를 B에 붙이는 거야. 여기 나오네. 줄이라는 것을 박스, 커다란 박스에 붙이는 겁니다. 속이 빈, 속이 텅 빈 큰 박스가 있는데 거기다가 줄을 딱 갖다가 붙이게 됩니다. Then 그러면 그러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뭐처럼 기타의 몸체와 같은 커다란 텅 빈 박스에 줄을 딱 갖다 붙이게 되면 그 진동은 증폭되는 거야. 수동이야. 증폭이 되고 그 음은 들리는 거야. 또 수동이야. 음이 들리는 거야. 크고 깨끗하게 선명하게 들리는 거야. 진동입니다. 진동은 be passed on to 어디 어디로 전달되게 되는 거야. 그 진동은 전달된다. 나무 패널, 판으로 전달된다. 뭐에? 기타의 몸체에 있는. 자, 줄이죠. 그 줄이 만들어내는 진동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진동시킨다. 자동사로 봐야 되는구나. 그리고 그것은 진동한다. 앞뒤로. At the same rate. 똑같은 rate 비율로 줄이 the string 줄이 줄과 똑같은 비율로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which는 누구냐? Which는 이 패널이죠, 패널. 잠깐만요. 선행사 좀 체크 좀 해줘야겠네. Vibrate 복수동사죠. 그래서 선행사는 요 panels, wooden panels로 봐야겠네. 줄이 진동하는 것과 동시에 이 wooden panel도 같이 진동하는 거야. The same A as B, 예, B와 같은 A. 그죠? 여기서 적어볼게. The same, the same, 그죠? A as B. 그죠? 예, 이거 B가 비교 대상이겠지? 그래서 B와 같은 A 이런 얘기죠. 그래서 줄과 같은 줄이 내는 것과 같은 rate 비율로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그 진동 되겠습니다. 예, 나무가 만들어내는 그 진동이 만들어낸다. 더 강력한 음파를 어디에서? 공기의 압력 속에서. 그리고 그것이 이동한다. 멀리, 기타로부터 멀리까지 이동한다. 전달된다는 말이겠지, 그죠? 예. 자, 그리고 여기서도 이 which의 선행사는 waves가 되는 겁니다. 그죠?
When 나오네, 그죠? 아. 이 파동이 도달한다. 너의 그 고막에 도달할 때 그 파동은 flex, 막 굽이치는 겁니다. In and out. 안 밖으로 막 이렇게 막 굽이치는 겁니다. The same number of times 되겠습니다. 횟수, 그죠? 초당 횟수, 똑같은 횟수만큼, 초당 똑같은 횟수만큼. 오리지널, the same A as B죠. B와 같은 똑같은 횟수 이런 거거든요. 오리지널, 원래의 줄이 하는 횟수랑 똑같이 똑같은 수의 횟수만큼 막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A second, 1초당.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